그림과 같이 물체 ABC가 줄에 매달려 있는 두 개의 막대가 수평을 이루고 있다. 막대 1과 막대 2의 질량은 각각 2m, m이고 길이는 각각 6d, 3d이고 B의 질량은 m이다. A의 질량 MA와 C의 질량 MC는 각각 얼마인가? 자, 문제가 복잡해 보이지만 각각의 돌림힘의 평형을 적용해 보면 되는 문제예요. 자, 그림을 크게 확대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이쪽 막대 2에서부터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센터는 여기죠. 그러면 이게 총 3D니까 여기서부터는 여기까지는 0.5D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MG가 작용하고요. B가 막대도 MG 작용하고요. MCG 작용하죠. 자, 여기 이 줄의 위치를 회전축으로 돌림힘을 적용해 봅시다. 자, 여기서는 위로 장력도 작용하는 건데 그걸 굳이 구하지 않으려고 여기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D 곱하기 MG는 0.5D 곱하기 MG 플러스 2D 곱하기 MCG가 되네요. D 지우고요. G 지우고요. 자, 그러면 M은 0.5M 플러스 2MC가 되죠. 그럼 2MC는 0.5M이니까 2분의 1M이죠. 따라서 MC는 4분의 1M이고요. 자, 여기는 그러면 M, 4분의 1M이니까 총 4분의 9mg가 이 줄에서 이쪽 아래쪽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막대 1에서의 돌림힘의 평형을 적용해 보면, 자, 여기에서 이렇게 센터에서 2mg가 작용할 거고요. 이쪽 A는 MAG가 작용하겠죠. 그리고 이쪽은 4분의 9mg가 작용해요. 그러면 이 줄의 위치를 회전축의 중심으로 돌림힘을 적용하면 여기는 D가 되겠죠. 총 6D니까. 자, 그러면 4D 곱하기 MAG 플러스 D 곱하기 2mg는 2D 곱하기 4분의 9mg가 되겠네요. D 없애고요. G 없애고요. 약분되네요. 2분의 9. 4MA 플러스 2M은 2분의 9M이 되네요. 그러면 4MA는 2는 2분의 4니까 2분의 5M이 되겠네요. 따라서 MA는 8분의 5M이 되겠네요. 자, MA가 8분의 5M이고 MC가 4분의 1M인 건 5번에 있네요. 정답은 5번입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한 번씩 한 번씩 두 번 해주면 되는 겁니다.